유제 풀어줄게. 유제 오 번. 한 번만 더. 자, 이거 평행이동 말고 점근선으로 하자. 야, 점근선 얼마야?
영 일.
점근선, 점근선.
일 영. Y축, Y축.
점근.
마이너스 일, y는 마이너스 일.
음, x는 마이너스 일이죠. 진수가 영 되는 값이니까 x는 마이너스 일이 점근선이야.
아,
그리고 너희들, 자, 요거는 감소야, 증가야?
감소.
감소지. 그리고 점 하나 찍고 싶으면 여기 진수를 일로 만들라고. 어? 얘들아, 진수를 뭘로 만들어?
일.
일로 만들려면 x에다 뭐 넣어야 돼?
마이너스 일.
영을 넣어야죠.
아, 영.
x에다 영 넣으면, 자, 로그 삼분의 일에 일이니까 얼마야? 영 되지? 그러니까 얘는 어디 점 지나가는 거야? 원점 지나가는 거고, 그 다음 무슨 형이라고?
감소.
어, 감소형이야. 그러면 감소형이니까 이렇게 그려줘야지.
왜 영 영이에요?
x에다 영을 넣잖아. 그럼 로그 삼분의 일에 일이지.
네.
어, 그럼 얘 얼마라고?
영.
어, 얘 영이라고.
아.
진수가 일이면 무조건 영. 오케이? 자, 됐지? 자, 그러면 정의역은 뭐지? x가? 정의역 뭐니? x가 마이너스 일보다 뭐하다? 크다.
예.
됐지?
예.
야, 요거는 원래 그래프가 로그 삼분의 일의 x잖아. 그러면 감소형으로 이렇게 그려줬어야 되는 거잖아. 원래가 로그 삼분의 일의 x가 이렇게 그려지잖아. 내 x자리에 뭐가 들어갔지? 마이너스 x가 들어갔다는 얘기는 이 점근선을 기준으로 뭐 했다는 얘기야?
평행이동.
대칭 이동한 거죠. 그러니까 y축에 대칭 이동 시킨 거잖아. 그러면 이렇게 그려지겠죠? 요게 우리가 찾는 그래프지? 음.
예.
자, 그 다음 여기가 일 콤마 영이니까 대칭 이동했으니까 여기는 뭐겠니? 마이너스 일 콤마 영이겠지? 그지? 자, 점근선 x는 영이죠? 정의역은 영보다 작다지? 이거 알아듣고 있어?
네.
어?
저거 점, 점 뭐, 뭐예요? 저거 점 치고.
여기? 마이너스 일 콤마 영.
선생님, 근데
응?
이, 이게, 이 y는 로, 로그 삼분의 일 x가
음. 어허.
응.
저거, 저거 아니에요? 라지요. 아니.
뭐?
네?
뭐가?
음, 이주에서 진짜 얼마다.
아. 아.
응. 이해 갔어?
뭐 어때?
입술 정말 진짜 연하다.
자, 자, 얘들아.
거야, 카메라.
야, 이거 마지막 거 그려볼게. 응? 야, 요거는 식을 보면 마이너스 y는 로그 삼분의 일의 마이너스 x잖아.
아니,
야, 그러면 원래 우리 이거 그래프를 생각해봐.
네.
자, 원래 감소형 그래프. 자, 요거, 요게 누구냐면 y는 로그 삼분의 일의 x인데 x에다가 마이너스 x, y에다가 마이너스 y니까 원점 대칭이지, 그지?
거기다가 대칭해요. Y축. 아, 원점이동.
네.
원점 대칭. 야, 너희들 원점 대칭은 어떻게 그려?
영 콤마 영.
몰라요.
원점 대칭은 x, y축에 한번 대칭 이동했다가 다시 얘를 x축에 대칭 이동하면 돼.
네.
야, 무슨 축에? x축에 대칭 이동. 그러면 이렇게 그려지겠죠?
아, 라지요. 라지 누가 있어?
이렇게 그려지겠지? 원점 대칭하면?
네.
음. 자, 따라서 점근선 뭐고?
X는 영.
어, 정의역은 영보다 작다가 되겠지. 어쨌든 점근선이나 정의역 같은 경우는 이 진수 갖고 그냥 찾으면 돼. 진수가 영 되는 거. 또 여기 마이너스 x가 영보다 커야 되니까 x는 영보다 작다. 오케이?
오케이.
케이오.
이해 갔죠? 어, 누구 거 쓰시는 거예요?
교윤이가 주길래 썼어요.
<laughs> 어, 많이 보, 어, 많이 보던 거라.
<laughs> 교윤이가 했길래 교윤이 건 줄 알았어요.
알겠어.
이거 선생님 거예요?